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원교회 황의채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 두 달 전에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에 대한 메시지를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한국의 예배당을 가만히 보면 넘쳐나는 게 선데이 크리스찬밖에 없어요. 진정으로 그 예배를 무엇인가를 깨닫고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참 안타까운 마음에 다시금 또 예배라는 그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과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인해서 거듭난 성도들은 믿음이라는 것이 생겼고 <clears throat> 그 믿음에 의해서 우리는 이 땅의 것들이 그런 모든 것들을 도움받지 않아도 충분히 감격스럽고 인위적인 그 어떤 엄숙함과 경건함을 만들어내지 않아도 마음속 깊은 그런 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솟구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서 감격의 찬양과 교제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자리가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배는 실체가 오지 않았을 때 이 땅의 것으로 그 실체를 설명하기 위해 쓰이던 그런 방법과 수단들이 그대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오감을 자극하기 위해서 지나치게 치장한 성가대들, 또 이러한 방송을 보면 뭐가 그렇게 그런 것들이 중요한지 찬양하러 나오신 분들이 그냥 어깨가 훅 파인 그런 드레스를 다 맞춰 입고 그것도 다 목회자라는 그런 분들이, 그리고 또 뭐 밴드들이라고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진짜 꽹과리 치는 식의 어떤 그러한 걸로 그냥 난리 브루스를 치고 있고, 멀티미디어를 사용해서 또는 연예인들의 어떤 간증들, 그 노래하고 또 연극도 하고, 심지어 목사들의 설교는 아주 짧고 그리고 재밌어야 합니다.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한 예배에 길들여진 사람들은 늘 그 예배 시간에 자신이 뭔가 느껴야, 그래야 직성들이 풀립니다.
자기를 감동시키지 않는 그 실패한 예배는 예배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생각들 합니다. 예배는 인간의 오금을 자극하는 그런 인간을 설득하는 작업이 아닙니다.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힘입어서 성령을 받은 자들이 성령에 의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되심을 그것을 높이는 자리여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인간의 감정과 기분을 맞춰야 하는 그런 시간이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진짜 성령을 받은 성령과 실체에 의해 예배를 드리게 된 성도들은 자기 기분에 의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자신의 기분과 감정에 좌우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예배는 성령에 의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러한 예배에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예전에 대부분의 예배 시간에 설교가 끝나고 헌금 기도라는 그러한 기도를 드립니다. 그 기도 중에서 목사님들이 그러죠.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빈손으로 나온 자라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음에는 빈손으로 오지 않게 그렇게 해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빈손으로 나온 사람들은 참 듣기 거북한 그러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성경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5절을 보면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켜라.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지니라. 이 말은 예배는 반드시 대속 제물을 가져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반드시 대속 제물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갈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 근데 그 대속 제물이 벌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드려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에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할 때 그 하나님이 말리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물로 바쳐졌습니다. 이렇게 예배의 준비물들은 하나님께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에 근거한 그 하나님의 배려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의뢰하는 마음으로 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 받은 자들의 모습이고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제물에 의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은혜의 복음 아래 선 사람들은 진짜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감사의 찬양을 올리게 되는 것이고, 이제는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은 사람들이기에 자신의 유익을 위해 남을 밟는 삶이 아니라 자기를 희생해서 남의 유익을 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예배의 원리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서 16절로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미의 제사는 선을 행하는 것이고 서로 나눠주는 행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형식이나 방법의 차원이 아니라 한 인격과의 만남이고 그 인격이 드러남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구원의 장소나 형식이 아닌 유대인에서 난다라고 인격을 등장시킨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구원의 연대적 역사적 관점에서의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서 언약 체결과 성취의 순서를 유대인에게 그들에게서 출발하여 하나님 이방인에게로 전하는 방식으로 채택하셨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언약의 성취는 유대인에게서 먼저 주어지고 그 유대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로 전파되는 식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사도들이 전부 유대인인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에게서 나온 복음은 이방인들에게 편안하게 전파되고 그것을 시기한 유대인들에게 다시 들어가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유대인들에게 먼저 가라고 하신 것이고, 혈루병을 앓은 그 여인에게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줄 수 없다는 다소 잔인한 말씀을 하시면서 구원의 연대적 역사적 진행의 순서에 입각한 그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유대인에서 난다는 이 말씀은 주님 자신을 가리키는 말씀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해석은 게랄더스 보스를 비롯한 현대 신학자들이 지지하는 그 해석인데, 사마리아 여인과 함께 있는 유대인은 주님 한 분뿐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유대인들은 그 제자들은 모두 양식을 구하러 갔습니다. 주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너희가 장소나 시간이나 방법을 예배하는 그 방법을 예배하는 조건으로 생각하는데, 구원은 그러한 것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는 것이다 라는 의미에서 구원은 유대인에게서 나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둘 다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둘 중에 어떤 해석을 택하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예배는 형식과 방법과 장소의 문제가 아닌 인격의 문제라는 것이며, 그 예배의 근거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야 하고, 우리는 그 예배 자리에 은혜를 근거로 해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를 하면서 예배 자리에 서십니까? 아니, 매일매일 예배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예배의 삶은 무엇에 근거한 삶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예배하는 자로 만드셨다는 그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그분의 계명을 열심히 지켜내는 그 예배의 삶을 만들어내십시오.
아멘.
예배는 형식과 장소와 방법의 문제가 아님을 진정 올바로 아시고 삶 자체가 예배의 삶이 되기를 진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아버지께 드리는 귀한 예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주님, 지금 이 순간서부터라도 아버지께 나가는 그 간절한 예배가 저희의 상한 심령과 저희의 가난한 심령으로 아버지께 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주님, 저희의 삶 속에서 주님의 모든 사랑으로 감싸놨음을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하나님이라는 그 자리를 인정하면서 높이심을 주는 그 영광의 자리가 예배임을 인정하게 하시고 그 자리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저희들은.